안녕하세요, 민중쌤tv 시청자 여러분. 드디어 이제 성적 채점 결과가, 아, 수능 채점 결과가 이제 나오게 되었고, 이제 내일이면 어, 각자 개별적으로 이제 성적표를 받게 됩니다. 아마 이제 진짜 어, 여러분들의 어떤 경쟁, 그리고 여러분들의 어떤 목표 대학을 위한 어, 방향이 이제 설정이 될 텐데요. 작년보다 표점이 많이 올라갔다, 뭐 역대급 불수능이었다, 뭐 국어 같은 경우는 이천오 년도 수능 이후에 가장 어려웠던 이천십구 년도 다음에 또 불수능이었다, 뭐 이런 얘기들도 되게 많고, 지금 뭐 진학사나 메가스터디 등에서 발표한 가채점 기준의 어떤 분석이 조금 틀리지 않았냐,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혼란스러워할 것 같은 마음에 제가 뭐 몇 가지 정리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요. 지금 보니까 원래 예상했던 것보다 등급 것이 떨어지게 되면 어떤 영향이 있냐면요. 바로 수능 최저 적용을 어, 못 맞춰서 떨어지는 친구들이 좀 속출할 거로 좀 보입니다. 가장 우리 체육대학에선 대표적인 대학이 어디겠습니까? 바로 한국체육대학교, 그리고 이화여자대학교가 있습니다. 어, 이 두 개 대학 중에서는요, 어, 사실 어, 저한테 합격 유력 문자를 받았거나 어, 그리고 합긍이었지만 어쨌든 최저를 맞춘 친구들은 웬만하면 거의 최초 합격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행히 특히 이제 사회문화 점수가 뭐 사십삼 점이 이 등급이냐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도 되게 좀 주변에 제 제자 중에서 좀 있었는데, 아무쪼록 이 최저를 못 맞춘 친구들이 많다라는 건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정시 이월 인원이 어, 많이 또 늘어날 수 있다. 어쩌면 정시를 목표로 한 친구들한테는 좀 더 유리한 그런 소식이 아닐까 생각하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클리닉 지수가 좀 변화가 됐습니다. 제가 원래는 자체점 기준의 클리닉 지수를 좀 공개하려고 했었는데요. 어, 올해 아무래도 좀 처음 또 시행되는 이런 수능의 체제다 보니까 어, 제가 공개를 안 했다가 이제 바로 어, 내일이나 정도에서 이제 클리닉 지수를 공개를 할 건데요. 가채점 기준보다 지금 실채점, 지금 분석된 자료를 기준으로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클리닉 지수가 많이 좀 떨어졌어요. 어떻게 되냐면 어, 전체 클리닉 지수가 삼 점 오육인데 지금 한 삼 점 칠, 영 점 이 정도 상승했거든요. 그러니까 지수가 올라갔다는 건 아이들의 어떤 가채점 기준의 점수보다 각 다 조금씩 하락했다라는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성적표 기준의 어떤 상담들 다시 한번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어, 유일하게 탐구 중에서는요, 사문과 윤사가 백 퍼센트가 나옵니다. 만점을 받았을 때. 어, 즉 뭐냐면은, 어, 백분위에 의한 자체표준 환산 점수를 계산하는 뭐 고대라든지 이대, 뭐 연대 이런 학교들은요, 어, 이렇게 또 사문 윤사를 선택한 친구들이 조금 더 유리하게 점수가 적용이 될 수 있겠다, 이해하시면 되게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네 번째는 작년과 만점 표점이 이제 다들 상승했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이 표점 반영 대학들 같은 경우는 작년 기준으로 상담했을 시에 아주 큰 문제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제가 어느 대학이라고 지금 언급드리진 않겠지만 어, 작년에 합격학과는 완전히 다른 양상으로 진행이 되니까 이 점 인지하시고 어, 표점 반영 대학들 가장 대표적인 대학들 어디에 있습니까? 뭐 바로 뭐 고대라든지 건대라든지 어, 올해부터 이제 숙대 반영되는 부분, 작년은 백분위 반영했지만 이러한 어떤 표점 반영들은요, 어느 때보다 좀 더 정확하게 어, 컨설팅이나 분석을 하고 나서 어, 지원 여부를 결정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 내일이면 다 어, 성적표 받을 거고, 아마 이 영상을 성적표 받은 다음에 보더라도 어, 이런 네 가지 정도는 한번 유의하고 어, 여러분들의 대학 잘 결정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양한 컨텐츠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